반갑습니다. 대구 전지역 공장 창고 전문 공장박사 인사드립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물건은 서구 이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으로 총 건축면적 350평 1, 2층으로 되어 있으며 준공업용지, 업종 제한 없이 사용 가능한 도소매 창고 및 다용도 사용 임대 물건입니다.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1층 출입구는 큰 셔터문으로 되어 있으며 5톤 차량 출입이 가능합니다. 사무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내부 영상입니다. 2층 내부 영상입니다. 1, 2층 각각 175평, 층고 6m로 되어 있습니다. 화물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2층 활용도가 더욱 좋습니다. 도소매업 관련 업종 및 다용도 추천드리며 주변 시세에 비해 더욱 저렴하게 측정되어 있으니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대구 전지역 공장창고 전문 공장박사였습니다.
귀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매물 접수하시면 공장박사의 차별화된 광고와 신속한 계약을 약속드립니다.